자, 이쯤에서 또 새로운 걸 하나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하다 보면 밑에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이 그리드를 껐다 켰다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한참 안에서 작업하다가 너비가 어떻게 됐던 거지? 줄간격 좀 볼까? 라고 해서 그리드에 와서 얘를 켰다가 아, 그러네. 그럼 다시 끄고 와서 다시 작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요. 그래서 심플하지만 액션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액션을 만들어서 단축키로 저 그리드를 껐다 켰다 하는 걸 만들어 볼 거라고요. 이걸 미리 만들어 놓으면 꽤 편해요. 자, 지금 가정은 다른 데서 작업을 하고 있다가 언제든 내가 지정한 키워드를 짠 누르면 그리드를 껐다 켰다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은 그리드가 켜 있어요. 켜 있는 상태에서 그리드 말고 다른 그룹을 선택해 주세요. 다른 그룹에서 작업하고 있다가 뭐 한대요? 그리드를 선택하고 걔를 눈을 끄는 걸 할 거라고요. 그거를 다시 작업하지 않게 액션이라는 걸로 지정을 해 놓을 거라고요. 마치 엑셀이나 이런 거에 매크로처럼 지정을 해놓으면 다시 한번 걔를 실행할 때는 그냥 매크로만 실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할 거라고요. 자, 그리드가 말고 다른 그룹이 선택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그룹이 선택이 돼 있고 윈도우의 액션으로 가볼게요. 윈도우의 액션으로 가서 액션의 이름을 뭐로 할 거냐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웹디자인 하면서 액션은 하나 더 만들어 볼 기회가 있어요. 일단은 액션의 이름은 grid on이라는 이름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액션에서 어디를 보시냐면 윈도우의 액션에 와 있어요. 하단에 요거, 하단에 create new action 해서 새로운 액션을 만들겠다라는 걸 클릭을 해봅니다. 윈도우의 액션에 여기 이름은 grid on이라고 이름을 넣어주세요. Grid on. Function key를 지정을 할 거예요. Function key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녹화 용도로 다른 키보드를 좀 쓰고 있어서, 그리고 F8은 function key를 쓰면 안 돼요. F8은 포토샵에서 info의 단축키니까 F8을 쓰시면 안 되고 9하고 10을 한번 써볼게요. Function key F9. 다행히 겹치는 게 없대요. 만약에 겹친다면 Shift나 Control 누르고 해야 되면 오히려 더 불편해져요. 그러니까 충돌되지 않는 단축키를 선택을 할게요. F9를 선택을 해볼게요. 됐습니까? 자, 다른 그룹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새로운 액션을 만든다라고 하신 거예요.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여기에 이 레코드를 누르는 순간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얘가 녹화를 한다고요. 포토샵이. 저 녹화를 하는 건 어떤 것만 녹화를 하냐면 우리가 누구를 선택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움직이는 것까지는 녹화를 안 해요. 얼마큼 움직였는지 모르거든. 그게 아니라 누구만 하냐면 저 그리드에서 여기에서 그룹에서 누굴 껐다 켰다거나 또는 여기 위에 메뉴를 통해서 무슨 수치를 바꾸거나 그런 건 다 녹화가 돼요. 누굴 불러오는 것까지도 돼요. 저장하는 것까지도 돼요. 그런데 여기서 임의로 움직이는 거 그런 건 안 된다고요. 녹화할 때. 자, 녹화를 눌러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얘를 하는 이유는 다른 작업을 하다가 만약에 그리드를 켜려면 어떻게 해요? 그리드를 선택을 하고 그리드 그룹을 선택을 할게요. 지금부터 녹화가 되고 있어요. 빨간불이 켜있지 않습니까? 그죠? 녹화가 되고 있어요. 여기에서 그리드 레이어를, 아니, 그리드 그룹을 클릭, 선택. 그러면 select layer grid라고 해서 여기에 기록이 남아요. 그죠? 됐습니까? 이거 왜 왔냐면 이거 끌려고 눈을 꺼요. 그것까지도 돼요. 그죠? 그러고는 멈출게요. 여기에서 멈춰요. 정말 심플한 액션입니다. 액션 멈춰요. 자, 우리가 function key를 뭐를 했죠? F9를 했죠. 그러면 다시 일단 켜놓고 지금 끄는 걸 우리가 만들어 놨던 거니까 어디에서 작업을 하고 있던지 간에 뭘 누르면 F9를 누르면 꺼진다고요. 다시 켜는 것도 같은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꺼 있죠? 꺼 있는 상태예요. 다시 꺼 있는 상태에서 어디든 다른 그룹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키려고 다시 그리드 레이어를 선택하고 앞에 눈을 켜는 것까지를 녹화해서 액션을 만들겠다고요. 자, 다른 그룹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드가 꺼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킬 거니까. 자, 새로운 액션을 만들고, 아, 이거 이름을 잘못 썼네? grid on이 아니라 grid off인데. 자, 이름 좀 바꿉시다. 아, 액션의 옵션으로 가볼게요. 여기 얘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여기 끝부분에 가보면 옵션이 있어요. 여기에서 액션의 옵션으로 가면 이름을 바꿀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한번 가볼게요. 액션의 옵션, 네, 이름을 off로 바꿀게요. Off. 됐습니까? 더블 클릭해도 바뀐대요. 네. 됐습니까? 자, 새로운 액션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on이라는 걸 이제 진짜로 만들어 봅시다. 자, 새로운 액션을 만들고 grid on이라고 하고 이번엔 F10으로 해볼게요. F10. 당연히 또 겹치는 거 없다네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그리드는 꺼 있는 상태, 다른 그룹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코드를 누르고 이제 쟤를 켜겠다라는 거니까 그리드 그룹을 선택을 하고 앞에 눈을 켜요. 그러고 다시 종료합시다. 자, 이게 뭐야 이거 이름. On.
네. 자, 이제 F90을 누르면, 그죠? 껐다 켰다가 언제든 이제 편하게 될 수 있다고요. 작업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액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까지 되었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header로 가봅시다. 우리가 디자인할 때 뭐를 염두에 두고 디자인을 하셔야 되냐면 코딩할 때 얘를 어떻게 할 거냐를 염두에 두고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만들려는 디자인을 보고 코딩한 사이트가 얘랍니다. 조금 비율이 꽝이니까 조금만 줄여볼게요. 네. 자, 스크롤 내리면 저렇게 복사본이 내려오는 스타일로 만들 거고요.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는 버튼도 있는데, 자, 여기에 잘 보면 얘가 고정을 이런 식으로 해서 할 거예요. 그리고 네, 이건 반응형까지는 구현을 안 해놨군요. 그래서 여기 위에 내용이 있고 아래 내용이 있는데 얘가 얘 위에 살짝 올라온 느낌을 주기 위해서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섀도우가 살짝 있어요. 아래쪽으로. 그래서 디자인할 때도 얘들의 섀도우를 밑에 좀 만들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가로줄을 27픽셀을 만든 게 있으니까 위아래 공간, 요 공간은 이제 한 줄씩 떨굴 거예요. 이제 줄의 베이스는 한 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와볼게요. 다른 건 보다 이제 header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배경색을 주고 우리가 그림자를 살짝 드리우려면 그 요소의 실체가 있어야 돼요. 실체가 있는데 아까 제가 사각형을 만드는 방법이 marquee tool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shape로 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쉐입를 이용해서 크기를 만들 거예요. 혹여나 얘를 확대 축소해도 나중에 픽셀이 깨지지 않게 하려면 쉐입로 돼 있어야 되겠다고요. 자, 위에 한 줄이 있고 아래 한 줄이 있고 가운데 로고가 두 줄을 차지하게 할 거니까 총 4줄의 높이를 가지는 사각형을 만들 거라고요. 위에 4줄짜리, 이제 크기는 줄 베이스로 말씀을 드립니다. 4줄짜리 전체를 다 차지하는 흰색의 rectangle tool로 만드실게요. 사각형, 흰색의 사각형을 만드시라고요. header가 선택되어 있고 rectangle tool에 4줄이면 만약에 수치를 입력하고 싶으면 몇을 입력하면 되겠습니까? 107 정도 하면 되겠네요. 지금 너비가 1920이니까 1920에 107짜리 를 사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색깔은 흰색으로 하실게요. 가운데 눌려고 저는 바탕 화면이랑 같이 선택을 해서 top center 했어요.
색깔은 이제 흰색으로 바꾸렵니다. 됐습니까? 앞에 썸네일을 클릭해서 흰색으로 바꾸실게요. 그리고 잠깐만 끕시다. 자, 흰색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죠? 있긴 있어요. 그죠? 이름을 바꿀게요. header의 bg라고 네이밍을 해주시죠. Shadow를 주겠어요. 아래쪽으로 shadow를 주겠다고요. Layer style 중에서 drop shadow를 이용해서 아래쪽으로 shadow를 줄까 합니다. Layer style에서 여기에 FX에 가서 drop shadow를 하실게요. Drop shadow. 자, shadow는 아래쪽으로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앵글이 120이 아니라 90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자, 90으로 하고 옛날에는 shadow를 되게 강하게 썼는데 최근에는 shadow를 정말 있는 둥 마는 둥 아주 약하게 쓰는 게 추세예요. 그래서 지금 검은색이죠. 검은색의 opacity는 투명도는 25%로 할 거고요. 거리는 distance는 1로 하겠습니다. Spread 퍼지는 건 없고요. 사이즈, blur 사이즈만 5로 하겠습니다. Bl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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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만 25%, distance 1, 사이즈 5 라고 할게요. 검은색의 opacity 25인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얘를 보고 나중에 코딩할 때 코딩을 온전하게 잘 하려면 여기에서 뭘 쓰시면 안 되냐면 이 multiply의 이 속성은 써봤자 CSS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blend mode는 바꾸시는 거 아니에요. 그림자를 좀 더 밝게 어둡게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써봤자 코딩을 할 수 없다고요. 코딩을 할 수 있는 건 색깔과 opacity와 거리와 blur 값만 할 수 있어요. 얘 쓰시면 안 된다고요. 또 뭐가 안 되냐면 이것도 쓸 수 없어요. Shadow를 만약에 안쪽으로 할 때 마치 입체 효과로 해서 이게 원래 기본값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치 볼록 나온 것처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요. 이것도 CSS로 구현 불가해요. 그러니까 얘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정도만 체크를 하시고, 그러니까 앵글은 할 수 있어요. 앵글 각도는 나와 있는 걸 보고 shadow가 X축으로 몇이야, Y축으로 몇이야, blur 값이 몇이야, 사이즈가 몇이야 라는 걸 할 수 있지만 여기 요 두 가지는 불가. 자, distance 1에 spread 0, 사이즈 5로 잡으셨습니까? 자, 그리고 그림자를 쓰실 때 주의사항이 하나 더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간혹 보면 웹디자인을 할 때에 지금 이게 앵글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 사이트는 그림자를 다 아래로 드리우고 있어요. 그죠? 근데 중간에 그림자가 위로 가거나 각도가 바뀌는 게 있으면 바람직하지 않아요. 얘도 하나의 말로 치면 universe예요. 그러니까 우주라고요. 우리 지구에 태양은 하나뿐이 없잖아요. 그림자가 한쪽으로 가는 게 자연스럽지 거기서 이상한 데로 가는 게 부자연스럽다고요.
그러니까 얘를 할 때마다 이거는 누구는 이렇게 하고 누구는 이렇게 하고 각도를 바꾸시면 안 된다고요. 되도록이면 안 바꾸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고 다른 데를 찍어 보시면 이제 이렇게 섀도우가 살짝 아래쪽으로 있는 둥 마는 둥 해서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거보다 조금 세지면 촌스러워지는 거예요. 맨 처음에 이 감을 못 잡아요. 다 해놓고 보면 너무 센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 만든 사이트처럼 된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 header의 BG를 만들어 줬고요. 이제 로고를 배치할 건데 다운로드 한 거에 보면 로고 PNG가 있죠. 로고 PNG를 보면 사이즈가 딱 5, 4에 맞춰 있어요. 2, 7의 2배, 두 줄 크기라고요. 그죠? 거기에 맞춰서 작업이 돼 있고, 물론 더 크다고 하더라도 포토샵 와서 조절하시면 되는데 얘도 가져오실 때 주의사항이 있죠. 만약에 얘를 확대 축소해도 깨지지 않게 하려면 저 이미지 어떤 식으로 가져오라고 했습니까? 그냥 가져와서 확 줄여버리면 안 된다라고 했죠. 얘가 스마트 오브젝트로 들어와야 된다고요. 스마트 오브젝트로 들어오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한 가지는 파일에서 place에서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이 탐색기에서 그냥 끌어다 와면 자동으로 바뀌는 거라고요. 그죠? 저는 끌어다 올게요. 이렇게. 레이어 순서는 당연히 밑에 얘가 깔리고 그 위에 얘가 올라와야 되니까 좀 전에 만드신 header BG layer보다는 지금의 로고 얘가 위에 있어야 돼요. 위치 좀 잡을게요. 다시 그리드 좀 켜고, 요 위치 우리가 만든 그리드의 왼쪽 중앙에 있게 하십니다. 위에 한 줄, 아래 한 줄. 우리가 12개의 그리드를 만들었고 그 안에 이게 딱 센터에 오게끔 잡으시라고요. 잡으셨습니까? 얘가 스마트 오브젝트로 되어 있어야 혹 여러분이 이렇게 줄였다가 잘못 줄였네 해서 다시 늘리더라도 깨지지 않는다라고 했다고요. 지금 이제 어느 부분 해야 되냐면 이 부분 해야 된다고요.